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다윗 왕의 이 주변 나라의 주요 정복 사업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한다면 쪽으로는 블레셋을 정복하고 이 동쪽으로는 모압을 정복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북쪽의 소바와 유브라테스 강 유역에 있는 아람 지역을 정복하거나 또 복속시킨 그 사실을 기록하고 있고, 남쪽으로 이 에돔을 정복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다윗이 이 국가의 행정관료들을 임명하여서 이 국가의 기틀을 확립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다윗은 이 강대한 이스라엘 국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동서남북 사방에 걸쳐서 이 다윗의 정복 사업이 진행된 것입니다. 이것은 역으로 이 다윗과 이스라엘의 대적이 동서남북 사방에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그러한 이스라엘의 사방의 이 대적을 다 정복함으로써 이어지는 솔로몬 시대에는 그야말로 이스라엘에게는 평화의 시대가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본문을 시작하는 일 절을 보면 이 그 후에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과 다윗의 이 언약을 맺은 사건 이후에 있었던 것처럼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이 이 주변 나라들과 전쟁을 해서 그 주변 나라들을 정복한 사실은 하나님과 다윗의 언약을 맺은 일 이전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역대상의 저자는 시대 순서에 따라서 어떤 사실을 말하거나 나열하는 이 연대기적 순서를 무시하고 이 하나님과 다윗의 언약을 맺은 일 이후에 있었던 일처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전쟁의 성공이 이 하나님과 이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다윗이 의지하였기에 그러한 결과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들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이 다윗의 언약에 나타난 것처럼 다윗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였기에 그러한 결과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적으로 보면 수많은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그들의 도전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며 더 확장을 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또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악한 세상에서 과연 우리 자신 하나 제대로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그러한 의문을 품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어, 결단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때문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가 진정으로 염려할 것은 우리의 대적이 많음도 우리가 대적들에 둘러싸여 있음도 아닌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윗은 이 암몬성을 정복할 때 수많은 말과 병거를 전리품으로 얻게 되었는데 병거의 백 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다라고 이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과 병거는 전쟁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전력이자 핵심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말들의 힘줄을 다 끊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하였겠습니까? 신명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려는 자는 이 세 가지를 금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말을 많이 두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분명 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이 말을 많이 두지 말라는 그 명령을 기억하고 순종했을 것입니다. 전쟁의 승리는 이 마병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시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중심적으로 생각하시고 바라보시며 그렇게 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적과 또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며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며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